영 세부터 백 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 책사랑방입니다. 지구촌 곳곳에 너의 손길이 필요해. 지난 시간에 전 세계의 빈곤 아동을 돕는 국제기구 Save the Children에 대해서 들려드렸었죠. 오늘은 깨끗한 지구, 깨끗한 물, 깨끗한 공기를 위한 조용한 행동, 그린피스 단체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사라지는 투발루를 구해주세요. 그린피스. 우리나라는 투발루입니다. 나는 투발루 국민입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다른 나라 국민으로 살아야 한답니다. 투발루가 물에 잠겨 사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라지는 우리나라, 투발루를 구해주세요. 지구에서 섬이 가장 많기로 유명한 남태평양, 그 가운데 아홉 개의 산호섬을 이루어진 작은 섬나라, 투발루 아시나요? 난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비행기 위에서 투발루를 내려다보면 섬들이 뱀처럼 꼬리를 물고 늘어져 있는 모양이래요. 투발루의 총 면적은 약 이십육 제곱킬로미터로 세계에서 네 번째로 작은 나라예요. 오토바이를 타고 섬의 끝에서 끝을 오가는데 단 삼십 분밖에 걸리지 않으니 정말 아담하죠. 인구도 겨우 일만 명이 넘을 정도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운 풍광만큼은 세계 최고를 자랑하죠. 이곳에 와본 사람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야, 지상낙원이 따로 없네. 나는 이 아름다운 나라에 사는 열두 살 소녀 마누아입니다. 우리 집은 투발루의 수도이며 아홉 개의 섬 중에서 가장 면적이 넓은 푸나푸티 섬에 있어요. 마누아, 꾸물거릴 시간이 없어. 어서 내 방 짐부터 꺼내렴. 이른 아침부터 어수선하죠? 이사하는 날이라서 그래요. 이 집에 산 지 육 개월도 채 못 되었는데 이사를 가려니 마음이 싱숭생숭하네요. 우리 식구는 지난 이 년 사이 세 번이나 이사했어요. 오늘이 네 번째 이사죠. 왜 이렇게 이사를 자주 가는지 궁금하다면 방바닥을 한번 내려다보세요. 어때요? 발등을 덮을 정도로 물이 차올랐죠? 아마도 십중팔구 방에 이렇게 물이 들어찬 이유를 홍수 때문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하지만 올여름 투발루에는 단 한 방울의 비도 내리지 않았답니다.
발등을 덮은 물은 빗물이 아니라 짜디짠 바닷물이에요. 믿기 어렵겠지만 투발루는 해마다 해수면이 높아져서 땅이 바닷물에 잠기고 있어요. 투발루의 평균 해발 고도가 삼 점 오에서 사 미터 정도인데 해수면 높이는 삼 점 사 미터나 돼요. 그러니까 바다 위에 종이자처럼 얇은 투발루가 아슬아슬하게 떠있는 셈이죠. 마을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라파 할아버지께서는 어렸을 때 살던 투발루와 지금의 투발루가 너무나 다르다고 하세요. 예전엔 아홉 개의 섬들이 옹기종기 붙어 있어서 섬과 섬 사이를 걸어 다닐 수 있었대요. 그런데 섬들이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아주 조금씩 바닷물에 잠겨 이제는 배를 타지 않으면 건널 수조차 없게 되어버렸다는군요. 할아버지가 태어나고 자란 사빌리빌리 섬은 거의 물속에 잠겨버렸고 이제는 아주 작은 산호더미만 남아있어요. 언젠가 나는 라파 할아버지께 사빌리빌리 섬의 최후를 여쭤본 적이 있어요. 할아버지는 금세 두 눈동자가 벌겋게 젖어들더니 먼 바다를 바라보며 그날을 떠올리셨어요. 한밤중에 폭풍우가 몰아쳤단다. 섬 전체가 흔들릴 정도로 대단했지. 그 밤을 어떻게 견뎠는지 지금 생각해도 눈앞이 아찔해. 한데 다음날 폭풍우가 물러간 후에 난 더 무서운 광경을 보게 되었단다. 어떤 광경이었는데요? 성냥갑 속의 성냥개비처럼 섬을 빼곡하게 메우고 있던 야자나무가 한 그루도 남지 않고 사라져버렸더구나. 나도 얼핏 기억나는 게 있어요. 어렸을 때 투푸카 섬에 간 적이 있는데요. 아, 이 사진 한번 볼래요? 투푸카 섬의 야자나무 숲에서 가족들과 찍은 사진이에요. 하늘을 향해 쭉쭉 뻗은 나무 기둥에 부채 모양의 이파리가 우산처럼 생긴 야자나무가 빽빽하게 서 있는 게 참 멋진 곳이죠. 그런데 요즘은 이 울창한 야자나무 숲을 볼 수가 없어요. 대신 해안가의 바닷물에 젖은 야자나무들이 뿌리채 뽑혀 쓰러진 채 죽어가고 있죠. 그러나 언제 그 자리에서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고 시원한 그늘과 맑은 공기를 만들어주던 나무들한테 무슨 죄가 있어서 이렇게 끔찍한 일이 생기는지 모르겠어요. 해안가에 쓰러진 나무들을 볼 때마다 라파 할아버지의 안타까운 마음을 조금은 헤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마누아, 아직도 방 안에 있는 거냐? 꾸물거리며 우리끼리 가버릴 거다. 네, 곧 나가요. 이삿짐이래야 별거 없어요. 옷가지와 책만 챙기면 돼요. 그리고 정들었던 방에 인사를 하고 나면 끝이죠. 현관 앞에 세워둔 작은 손수레에 실린 짐이 우리 집의 이삿짐 전부예요. 가구란 가구는 죄다 짠물에 잠겨버려 썩어버려서 새 집으로 가져갈 만한 멀쩡한 세간이 남아있질 않아요. 빠진 짐은 없겠지. 챙길 거나 있어야 말이죠. 이삿짐을 바라보는 부모님의 표정이 슬퍼 보이네요. 아참, 깜빡한 게 있어요. 벽에 걸어둔 오빠 사진을 그냥 두고 나왔지 뭐예요. 까무잡잡한 피부에 짙은 눈썹, 굵게 쌍꺼풀 진 눈, 동글동글 복스러운 코, 두툼한 입술, 나의 하나뿐인 오빠, 티바우예요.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나는 동생을 퍽이나 귀여워해주던 오빠는 칠 개월 전에 저 세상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오빠를 빼앗아간 것은 킹타이드란 녀석이었어요. 킹타이드는 해마다 밀물과 썰물의 차이가 가장 큰 십일월부터 다음해 이월경에 밀려드는 큰 민물이에요. 올 이월에도 킹타이드가 어김없이 찾아왔어요. 킹타이드는 마치 성난 맹수가 울부짖듯 해안가를 덮쳐왔죠. 마을 사람들은 잠옷바람으로 뛰쳐나와 가능한 한 높은 지대를 향해 달렸어요. 집과 세간이 잠기는 건 신경 쓸 겨를도 없었죠. 당장 목숨을 구하는 일만으로도 벅찼기 때문에 우린 달리고 또 달렸어요. 간신히 높은 봉우리에 올라 몸을 피하고서야 우리는 마을을 내려다봤어요. 그 짧은 시간에 마을은 온통 아수라장이가 되어버렸죠. 집들은 거센 파도에 부딪혀 산산조각이 나고 미처 피신시키지 못한 가축들은 물 위에 둥둥 떠다니고 있었어요. 도망치다시피 파도에 휩쓸린 마을 사람들의 시신도 곳곳에 널려 있었죠. 그리고 바다에서 고기를 잡던 티바우 오빠도 부서진 나룻배 파편을 잡고 바위 틈에 끼어 창백한 얼굴로 눈을 감고 있었어요. 오빠는 다시는 눈을 뜨지 않았어요. 오빠를 이루는 엄마는 한 달 가까이 정신을 놓으셨어요. 아빠는 평소 냄새만 맡아도 취하는 술을 병째 마시며 소리내어 우셨죠. 나도 한동안 바다를 볼 때마다 물에 젖어 있는 티바우 오빠의 창백한 얼굴이 떠올라 몸소리를 쳐야 했답니다.
킹타이드를 겪은 후 우리 가족은 도망치듯이 푸나푸티 섬으로 이사를 왔어요. 지금 사는 바로 이 집으로요. 아빠는 이 집이라면 해안가와 거리가 멀어 안전하게 마음 놓고 살 수 있다고 하셨죠. 그런데 웬걸요. 땅속에서 바닷물이 솟아오른다는 사실을 왜 몰랐을까요? 이사 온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방바닥이 눅눅해지더니 곧 축축하게 젖어 들어가 지금은 발목을 덮을 정도로 물이 차올랐지 뭐예요. 이런 집에 오빠를 놔두고 갈 뻔했다니. 오빠, 미안. 마누아, 이제 짐이 모두 나왔으니 새로운 보금자리로 떠나자꾸나. 아, 부모님이 얼른 떠나자고 부르시네요. 그런데 나는 발걸음이 쉽게 떨어지질 않아요. 비록 육 개월뿐이었지만 정이 많이 든 마을이었거든요. 아니, 그것보다는 이 마을의 지금 모습을 다시는 볼 수 없을 것 같아서 더 머뭇거려져요. 반년 동안 마을은 참 많이 변했어요. 처음 이사 왔을 때만 해도 마을 해변에는 널따란 모래사장이 있었어요. 나와 친구들은 모래사장 위에서 하루 해가 지는 줄도 모르고 공놀이를 하며 놀았죠. 그런데 한 차례 큰 홍수가 휩쓸고 간 뒤 모래사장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어요. 대신 마을 곳곳에 바닷물이 차오른 웅덩이가 생겼어요. 잔디밭에도 바닷물이 보글보글 거품을 일으키며 올라와 어느 한 곳 멀쩡한 구석이 남아있지 않게 되었어요. 아마 몇 달이 지나 이 마을에 다시 오면 나는 새로운 풍경으로 변해버린 마을을 보게 될 거예요. 어쩌면 마을이 물에 잠겨 아예 사라져 버렸을 수도 있겠죠. 발길이 안 떨어지는 건 엄마 아빠도 마찬가지인가 봐요. 두 분 모두 끌던 수레를 멈추고 마을을 눈에 새기고 계시네요. 아빠, 이제 우리 어디로 가는 건가요? 그야 여기보다 지대가 높은 곳이지. 만약 그 마을도 물에 잠기면요? 그럼 또 더 높은 지대를 찾아 이사를 가야겠지. 하지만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땅이 남지 않게 되면요. 그땐, 그땐 말이지. 아빠는 더는 대답을 하지 못하십니다. 멈췄던 수레를 다시 끌고 갈 뿐입니다. 하지만 나는 아빠가 못한 대답을 짐작할 수 있어요. 투발루를 떠나 다른 나라로 이민을 가야 한다는 얘기겠죠. 안 그래도 요새 이웃나라로 이민 가는 집이 무척 늘었어요. 말로는 일자리를 구하러 떠난다고 하는데 그게 진짜 이유가 아니란 걸 우린 모두 알고 있죠. 며칠 전에도 친구 무니미네가 가족이 뉴질랜드로 떠났어요.
비행기에 오르기 전 무니미는 내 손을 잡고 한참을 울먹였어요. 마누아, 방학 때 꼭 투발루로 놀러 올게. 그래, 꼭 와야 해. 우린 꼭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비행기가 떠나는 순간 나는 무니미와의 약속이 지켜질 수 없으리란 걸 알았어요. 무니미네 가족은 다시는 투발루로 오지 않을 거예요. 그건 무니미도 잘 알고 있겠죠. 나는 투발루가 좋아요. 땅도 작고 천연자원도 없어 가난하고 부자 나라의 원조를 받으며 근근히 살아가지만 그래도 투발루가 좋아요. 태풍이 불 때마다 마을이 온통 바닷물에 잠겨버리고 자고 일어날 적마다 방 안에 들어찬 바닷물의 높이가 올라가도 나는 투발루가 좋아요. 투발루는 내가 태어나서 자란 내 나라이니까요. 만약 이 세상 어딘가에 마법의 지팡이를 가진 요술쟁이가 살고 있다면 딱 한 번만 내 부탁을 들어줄래요? 바닷속으로 사라지는 투발루를 제발 구해주세요. 투발루를 구해달라는 마누아의 소원을 들어줄 요술쟁이는 누구일까요? 이천일 년 투발루는 국토 포기 선언을 했습니다. 지난 백 년간 전 국토의 십 퍼센트가 물에 잠겼으며 십 년 후에는 해수면이 오십구 센티미터 이상 올라갈 거고 백 년 후에는 세계 지도에서 자취를 감추게 될 거라는 위기감이 그런 안타까운 결정을 하게 했죠. 이 충격적인 소식은 전 세계를 놀라게 했고 많은 나라들이 지구 환경에 관심을 갖고 국제회의나 세미나를 열었어요. 이를 통해 지구온난화의 심각성과 해결 방법에 대한 여러 논의가 이루어지기도 했죠. 그 결과 지구온난화의 가장 큰 주범은 온실가스이며 이것을 줄이려면 산업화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선진국이나 개발도상국들이 될 수 있는 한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여야 한다는 데 의견을 모았어요. 하지만 많은 나라들은 당장 자기 나라에 닥친 상황이 아니어서인지 실질적인 노력을 기울이지 않고 있답니다. 산업화로 인한 지구온난화의 폐해를 투발루가 고스란히 뒤집어 쓰고 있는데도 강 건너 불구경하듯 하고 있죠. 그동안 투발루는 해수면 상승을 막고자 전 국민이 최선을 다했습니다. 땅이 물에 잠기는 것을 막으려고 해안가에 열심히 나무를 심었고 온실가스를 조금이라도 줄이고자 자동차와 오토바이의 통행을 제한하고 걸어 다녔죠. 그러나 지구온난화가 어디 한 나라의 노력만으로 해결이나 되는 것이겠습니까?
이런 때에 말이 아닌 행동으로 나서는 것이 세계단체, 환경단체인 그린피스입니다. 그린피스는 현실적인 대책 없이 말로만 끝나고 마는 회의를 비판하며 세계 각국의 지도자들이 보다 구체적이고 구속력 있는 협정을 체결해 시행할 것을 요구하고 있죠. 예를 들어 각 나라에서 온실가스를 어느 정도 줄이겠다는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국제적으로 약속하라는 것이에요. 만일 이를 지키지 않으면 이에 해당하는 불이익을 받게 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어요. 한편으로는 기후변화의 위험성을 널리 알리고 투발루를 비롯한 저지대 섬들이 바닷속으로 가라앉는 걸 막자는 캠페인을 벌이기도 한답니다. 이천구 년 십이월에는 코펜하겐에서 열린 유엔기후변화회의에서 그린피스 회원들이 사신, 죽음의 신 분장을 하고 낯을 든 모습으로 나타나 지구환경의 심각성을 알리기도 했어요. 이런 적극적인 노력들은 전 세계인들에게 지구라는 한 집에 사는 우리 스스로가 나서지 않으면 누구도 대신 문제를 해결해주지 않는다는 생각을 심어주고 있죠. 이런 생각들이 실천으로 바뀌는 순간 투발루는 가라앉는 걸 멈추지 않을까요? 깨끗한 지구, 깨끗한 물, 깨끗한 공기를 위한 조용한 행동. 그린피스. 그린피스는 어떤 곳인가요? 그린피스는 지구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앞장서는 세계적인 환경단체예요. 인류와 환경에 해를 끼치는 핵실험을 반대하고 멸종위기에 놓인 야생동물을 보호하며 각종 환경 파괴를 막는 일에 힘쓰고 있죠. 이와 함께 환경을 오염시키는 기업이나 정부에 항의하며 환경 범죄를 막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천구백칠십일 년 미국이 알래스카의 암치카 섬에서 핵 폭발 실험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캐나다의 환경보호운동가 열두 명. 그들은 직접 그곳에 가서 실험 중지를 요구했지만 추운 날씨와 해안 경비대의 방해로 이십구 일 만에 철수해야 했어요. 그런데 뜻밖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들의 용기에 박수를 보내며 미국의 핵실험을 비난했죠. 결국 미국은 핵실험을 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해야만 했어요. 이 일을 계기로 환경보호 운동가들은 그린피스라는 환경단체를 만들고 환경보호운동에 뛰어들었답니다. 그러면 그린피스는 어떤 활동을 하나요?
그린피스는 인간과 자연이 조화롭게 살 수 있는 지구를 만들기 위해 핵 무기 실험 반대 운동을 꾸준히 벌이는 한편 야생동물 보호 운동을 적극적으로 펼치고 있어요. 고래잡이 반대 운동을 벌여 고래 멸종의 심각성을 널리 알리고 가죽이 벗겨져 죽어가는 새끼 바다표범을 카메라에 담아 인간이 동물에게 저지르는 잔인함을 전 세계에 고발했죠. 근래에는 지구온난화를 경고하며 남극을 보존하는 데 힘을 쏟고 있어요. 그린피스는 이런 위기를 전 세계에 알리고 환경, 사람들이 환경 문제에 동참할 것을 호소하고 있죠. 그린피스를 비폭력 단체라고 부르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린피스 회원들은 어떤 상황이나 위험 속에서도 무장을 하지 않으며 폭력을 쓰지 않는답니다. 대신 직접적이고 비폭력적인 행동으로 그들의 뜻을 전해요. 가령 바다에 유독물질을 흘려보내는 공장의 굴뚝에 올라가 반대의 뜻을 적은 현수막을 걸어놓는다든지 핵실험이 진행될 위험한 구역에 들어가 침묵 시위를 벌이는 방식이죠. 이 같은 행동은 신문에 보도되고 환경 파괴에 대항하고자 하는 여론을 형성시킵니다. 그리고 이 여론은 정부나 국제단체들에게 영향을 끼쳐 환경을 위한 바른 조치를 내리도록 하고 있어요. 지구 환경을 위해 보호하는 일하는 단체, 그린피스, 녹색연합, 환경운동연합이 있네요. 다음 시간에는 전쟁 방지와 평화 유지를 위한 국제기구의 대명사, 국제연합, 유엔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함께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